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음, 여름철 최대 고민거리 중 하나죠. 에어컨 관리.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엘지와 삼성의 공식 가이드부터 뉴스 기사, 또 전문가 블로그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바로 에어컨의 허파라고 할 수 있는 필터인데요. 단순히 이렇게 청소하세요. 이걸 넘어서 이걸 제대로 안 하면 여러분 건강 그리고 어, 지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또 생각지도 못했던 결정적인 관리 팁은 뭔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사실 저부터도 에어컨 필터 청소 음, 일 년에 한두 번 할까 말까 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좀 귀찮기도 하고 그냥 먼지 좀 걸러주는 거 아닌가? 뭐 이 정도로 생각했어요. 이걸 왜 그렇게 주기적으로 열심히 해야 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좀 짚어주시죠.
바로 그 지점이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에요. 에어컨 필터는 그냥 뭐 방충망 같은 게 아니에요.
방충망이 아니다.
네, 실내 공기 중에 떠다니는 온갖 이물질을 가장 먼저 막아주는, 말하자면 우리 집의 첫 번째 방어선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 방어선이 먼지로 꽉 막혀버리면 그때부터 문제가 어, 연쇄적으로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연쇄적으로요? 그냥 좀 덜 시원해지고 마는 게 아닌가요?
아니, 훨씬 심각해요. 가장 먼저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 건 바로 우리 건강입니다.
건강이요.
네, 필터에 먼지가 쌓이죠. 거기에 냉방을 하면서 생긴 물기, 즉 습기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곰팡이가 생기기 딱 좋은 환경이겠네요.
맞습니다. 곰팡이랑 세균에게는 그야말로 뷔페 식당이 열리는 셈이에요. 에어컨을 딱 켰을 때 나는 그 꿉꿉하고 시큼한 냄새 있잖아요.
네, 알죠. 불쾌한 냄새.
자료에 나온 표현을 빌리자면 그게 바로 곰팡이가 내뿜는 유기요소, 말하자면 곰팡이의 숨결인 거죠.
곰팡이의 숨결이라니, 와, 표현이 정말 소름 돋네요.
그걸 우리가 그대로 다 들이마시는 거고요.
아, 듣기만 해도 코가 간지러운데요?
여기서 그치면 다행이죠. 심각한 경우엔 오염된 냉각수가 미세한 물방울 형태로 공기 중에 퍼지면서 레지오넬라균을 옮길 수 있어요.
네, 레지오넬라균이요?
네, 이게 폐로 들어가면 폐렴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그건 보통 뭐 오래된 대형 빌딩의 냉각접 같은 데서 문제되는 거로 들었는데 우리가 쓰는 가정용 에어컨에서도 그렇게 위험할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물론 대형 시설만큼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원리는 같아요. 고여있는 물, 그리고 적당한 온도. 에어컨 내부의 응축수 바지에 물이 고이고 필터랑 냉각핀이 오염된 채로 방치되면 가정용 에어컨도 충분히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아이나 어르신, 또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이라면 필터 청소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이건 필수인 거죠.
와, 건강 문제만으로도 당장 청소해야 할 이유가 충분한데 아까 문제가 연쇄적으로 터진다고 하셨잖아요. 또 뭐가 있죠?
바로 여러분의 지갑을 위협하는 비용 문제입니다.
아, 지갑이요?
네, 필터가 먼지로 꽉 막히면 에어컨 입장에서는 숨구멍이 막힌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공기를 빨아들이는 것 자체가 힘들어지니까 설정해 놓은 희망 온도에 도달하기 위해서 모터가 훨씬 더 세게, 더 오랫동안 돌아야만 합니다.
아, 사람이 코 막혔을 때 입으로 숨 쉬느라 힘든 거랑 비슷한 거군요.
어, 정확한 비유예요. 그렇게 기계가 과호흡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기를 더 많이 쓰겠죠?
당연히 전력 소비가 급증하고 그게 고스란히 전기요금에 반영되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 필터 청소만 잘해도 냉방 효율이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전력 소비는 십오 퍼센트 가까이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와, 십오 퍼센트요?
네, 괜히 에어컨에서 드르륵 하는 소음이 커지는 것도 공기가 제대로 순환되지 못해서 생기는 현상 중 하나고요.
와, 곰팡이 숨결에 전기요금 폭탄까지 정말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네요. 듣고 보니 당장이라도 저희 집 에어컨 필터를 꺼내고 싶은데 막상 하려면 뭘 부술 것 같고 좀 막막하거든요.
그렇죠.
저 같은 똥손도 실수 없이 따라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 필터 청소의 정석을 알려주시죠.
물론이죠. 어떤 에어컨이든 이 사 단계 환급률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단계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해요. 안전 확보, 즉 전원 차단입니다. 청소 전에 반드시 에어컨 본체의 전원 버튼을 끄고 혹시 모를 감전이나 합선 사고를 막기 위해 벽에 꽂힌 전원 플러그까지 완전히 뽑아주세요.
아, 플러그까지요?
네, 에이 설마 하다가 큰 사고 나는 겁니다.
안전이 최우선이죠. 플러그까지 뽑는 습관을 꼭 기억해야겠네요. 자, 플러그를 뽑았으면 그 다음은요?
두 번째 단계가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포인트인데요.
뭘까요?
바로 마른 상태에서 먼저 먼지 제거입니다. 대부분 필터를 꺼내자마자 화장실로 직행해서 물부터 뿌리시거든요.
어, 저 완전 그런데요. 샤워기로 시원하게 쏴주는 게 국룰 아니었나요?
그게 바로 함정이에요.
함정이요?
마른 먼지에 물이 닿으면 바로 엉겨붙어서 진흙처럼 변해버려요.
아...
그렇게 되면 오히려 필터망 사이사이에 더 깊숙이 박혀서 빼내기가 훨씬 힘들어집니다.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저도 예전에 물부터 뿌렸다가 먼지가 진흙처럼 돼서 그거 칫솔로 문지르다가 필터 막만 늘어났던 기억이 나요.
맞아요. 바로 그 경험이죠.
마른 상태에서 먼저 터는 게 순서군요.
네, 그래서 물에 적시기 전에 반드시 진공청소기의 브러쉬 헤드나 부드러운 솔로 필터 표면의 굵은 먼지들을 일 차로 제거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굵은 먼지를 털어냈다면 이제 세 번째 단계죠.
네, 부드럽고 미지근하게 세척할 차례입니다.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겠죠. 세제는 뭘 써야 하나요? 퐁퐁 같은 주방 세제 써도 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결론부터 말하면 중성세제라면 괜찮습니다.
아, 중성세제.
네, 주방세제도 대부분 중성이니 사용하셔도 돼요. 다만 너무 많이 풀지는 마시고요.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살짝 풀어서 필터를 한 삼십 분 정도 담가뒀다가 아주 부드러운 스펀지나 손으로 살살 문질러 닦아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베이킹소다도 괜찮다고 하던데요.
네, 자료에 나온 것처럼 베이킹소다를 푼 물을 사용하는 것도 기름때나 냄새 제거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뻣뻣한 솔로 팍팍 문지르면 속은 시원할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는 거군요.
절대 안 됩니다.
필터는 생각보다 약해요. 뻣뻣한 솔로 문지르면 코팅이 벗겨지거나 망이 손상돼서 필터가 제 기능을 완전히 잃어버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숨은 꿀팁이 있어요.
어, 뭔가요?
샤워기로 헹굴 때인데요. 어느 방향에서 물을 뿌려야 할까요?
음, 당연히 먼지가 붙어 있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쏴야 먼지가 잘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정반대입니다.
네? 반대라고요?
공기가 들어가는 방향, 즉 먼지가 쌓인 면의 반대쪽에서 물을 뿌려줘야 해요. 그래야 먼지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시원하게 밀려나갑니다.
와,
먼지가 쌓인 쪽에서 물을 쏘면 오히려 먼지를 필터망에 더 깊이 박아넣는 꼴이 될 수 있어요.
와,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한 디테일이네요. 완전 반대로 하고 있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단계가 남았죠. 자료들을 보니까 이 단계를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많이 실수하는 단계라고 유독 강조하던데요.
네, 바로 건조 단계입니다. 청소를 아무리 완벽하게 했어도 이 건조를 잘못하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요.
그렇군요.
젖은 상태로 필터를 장착한다. 그건 곰팡이와 세균들에게 자, 이제 깨끗한 새 집에서 번식하세요 라고 초대장을 보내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
불쾌한 냄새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덜 말린 필터예요.
정말 중요하군요. 그럼 어떻게 말리는 게 정석인가요? 저는 보통 햇볕 잘 드는 베란다에 바짝 말리면 자외선 소독도 되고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그것도 아주 흔한 실수 중 하나입니다.
아, 그래요?
네, 직사광선이 필터의 플라스틱 프레임을 변형시키거나 재질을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약간 뒤틀리기만 해도 에어컨에 제대로 장착이 안 되거나 틈이 벌어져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되죠.
아, 그럼 어떻게 해요?
반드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말려야 합니다.
그늘에서요? 그럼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겠는데요. 혹시 급할 때 헤어드라이어 찬바람으로 말리는 건 어때요?
음, 좋은 아이디어처럼 들리지만 추천하지 않아요. 드라이어 바람이 생각보다 강해서 약한 필터망을 변형시킬 수 있거든요.
아,
가장 좋은 건 시간적 여유를 갖고 자연 건조하는 겁니다. 최소 서너 시간, 필터 종류에 따라서는 열두 시간 이상 바싹 말린다고 생각하셔야 해요.
열두 시간이요?
네, 손으로 만졌을 때 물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때까지요.
알겠습니다. 전원 차단, 마른 먼지 제거, 미지근한 물 세척, 그늘에서 완전 건조. 이 사 단계의 황금률 확실히 머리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 스탠드 에어컨이랑 부모님 댁 벽걸이 에어컨만 봐도 필터 위치나 모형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필터 종류도 여러 가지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실전이겠네요.
맞아요.
지금부터는 여러분 집에 있는 제품에 맞춰서 관리법을 좀 더 세밀하게 봐야 합니다. 먼저 엘지전자 모델을 예로 들어 기기 형태별 특징을 보면 스탠드형은 구형 모델은 보통 제품 앞면 하단에, 요즘 나오는 신형 모델들은 주로 뒷면에 필터가 있어요.
아, 뒤에도 있군요.
네, 벽걸이형은 대부분 전면 커버를 위로 살짝 들어 올리면 바로 보이고요.
천장형이 제일 어려워 보이던데요? 사무실 천장형 에어컨 필터 청소한다고 괜히 만졌다가 커버 떨어뜨릴 뻔한 적 있어요.
천장형은 조금 복잡할 수 있죠. 보통 그릴 모서리 쪽에 있는 도어 락 버튼을 누르거나 밀고 그 다음 중간에 있는 고정부를 당겨야 열리는 방식이 많아요.
어렵네요.
이건 괜히 힘으로 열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사용 설명서를 한번 참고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정확합니다.
알겠습니다. 기기 형태뿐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필터 종류에 따라서도 세척법이 완전히 달라진다고요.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실수하면 비싼 필터를 그냥 버리게 될 수도 있어요.
어이쿠.
가장 바깥쪽에 있는 눈에 보이는 큰 먼지를 거르는 pre-filter. 이건 방금 설명드린 사 단계 물세척이 가능해요. 이건 보통 이 주에 한 번씩 청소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 주에 한 번?
문제는 그 안쪽에 숨어있는 기능성 필터들입니다.
기능성 필터라면 초미세먼지 걸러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 자료에 나온 피엠 일 점 영 필터나 이히파 필터 같은 초미세먼지 필터들. 이런 것들은 물세척이 가능하긴 해요. 중성세제를 푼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갔다가 헹궈주면 되는데 다만 건조가 훨씬 중요합니다.
네.
그늘에서 최소 열두 시간 이상 아주 바싹 말려야 성능 저하를 막을 수 있어요.
아, 건조 시간이 훨씬 기네요.
그렇죠. 그럼 절대, 절대로 물에 닿으면 안 되는 필터도 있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있습니다. 바로 냄새를 잡아주는 탈취 필터예요.
탈취 필터요?
네, 보통 검은색이고 숯이나 광촉매 성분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절대 물세척 금지입니다.
아, 정말요?
네, 물에 닿는 순간 냄새를 흡착하는 고유의 기능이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저는 그냥 꺼내서 다 같이 씻을 뻔했어요. 그럼 탈취 필터는 어떻게 관리해야 해요? 더러워지면 그냥 버려야 하나요?
아니요, 재사용이 가능해요. 이건 물 대신 햇빛이나 형광등 불토체 서너 시간 정도 말려주면 흡착했던 냄새 분자가 분해되면서 기능이 어느 정도 회복됩니다.
아, 햇빛에 말리는 필터도 있군요.
네, 그렇게 몇 번 사용하다가 수명이 다 되면 그때 새 것으로 교체해주는 거죠. 그러니 청소 전에 우리 집 에어컨 필터가 어떤 종류인지 설명서를 통해 꼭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듣다 보니 청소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냄새나 곰팡이가 좀 덜 생기게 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매번 이렇게 청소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게 최선이잖아요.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예방이야말로 최고의 관리죠. 그 해답은 바로 에어컨 리모컨에 있는 송풍 또는 자동 건조 기능에 있습니다.
아, 송풍이요. 아까 에어컨 냄새의 원인이 내부에 생긴 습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냉방하면서 생기는 물방울 결로 때문이라고 하셨죠.
정확해요. 냉방 운영을 하다가 바로 꺼버리면 차가워진 내부 부품, 그러니까 열교환기에 맺혔던 물방울들이 그대로 남아있게 돼요.
음.
그게 곰팡이의 원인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에어컨을 끄기 전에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송풍 모드를 작동시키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송풍으로 틀면 그냥 선풍기 바람처럼 나오던데 그게 내부를 말려주는 거군요. 전기요금은 많이 안 나오나요?
네, 송풍 모드는 실외기가 돌지 않고 실내기 팬만 돌아가는 거라 전력 소모가 선풍기 약풍 수준밖에 안 돼요.
어, 정말요?
네, 엠비씨 뉴스 자료에서도 전기요금 부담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십 분의 투자로 곰팡이를 예방하고 다음 여름에 청소할 수고를 더는 거니까 이건 무조건 이득이죠.
아, 그래서 요즘 에어컨들은 끄면 바로 안 꺼지고 한참 바람이 더 나오다가 꺼지는 거군요. 그게 자동 건조 기능이었네요.
맞습니다. 최근 제품들은 운전 종료 후에 알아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내부를 건조해주는 기능이 대부분 탑재되어 있어요. 이걸 일부러 끄지 마시고 꼭 사용하셔야 해요.
네네.
여기서 더 나아가 삼성 무풍 에어컨의 스마트 냉방 세척 기능처럼 아예 열교환기를 순간적으로 얼렸다가 녹이는 과정에서 먼지와 세균을 물로 씻어내는 동결세정 같은 혁신적인 기술도 나왔어요.
와, 얼렸다가 녹여서 씻어낸다고요?
네, 이런 스마트 기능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권장 청소 주기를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주에 한 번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매번 그렇게 하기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가장 기본인 프리필터의 경우 일반적인 가정은 이 주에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를 권장해요.
이 주에서 한 달.
하지만 창문을 자주 열어놓거나 반려동물을 키우거나 실내에서 요리를 자주 하거나 흡연자가 있는 가정은 공기 중 먼지나 유해물질이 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런 환경이라면 일, 이 주에 한 번씩은 들여다보는 게 좋습니다.
오늘 에어컨 필터 관리에 대해 정말 A to Z까지 다 훑어본 것 같네요. 머릿속이 복잡한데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해라 하는 핵심만 다시 짚어주시죠.
좋아요. 첫째, 필터 청소는 단순히 시원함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 가족 건강과 전기요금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투자라는 것.
건강과 돈.
그렇죠. 둘째, 청소할 땐 전원 플러그 뽑기, 멀 먼지 먼저 털기, 미지근한 물과 중성세제로 부드럽게, 그늘에서 완전히 건조. 이 사 단계 황금률을 꼭 지킬 것.
사 단계 황금률.
셋째, 물세척 전에 우리 집 필터가 물에 닿아도 되는 놈인지 아니면 햇볕에 말려야 하는 놈인지 반드시 확인할 것.
네, 필터 종류 확인.
마지막으로 에어컨을 끄기 전 십 분 송풍 운전을 생활화해서 곰팡이가 살 집을 아예 만들어주지 않는 것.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에어컨의 허파인 필터에 집중해 봤잖아요.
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청소한 필터에 까맣게 앉은 그 먼지들, 그건 결국 우리가 생활하는 이 공간 안에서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결국은 실내 공기죠.
필터는 죄가 없죠. 창문 틈, 소파 밑, 침구류, 옷에 붙어있던 것들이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잡힌 거니까요.
음.
어쩌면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는 건 단순히 기계 하나를 관리하는 걸 넘어서서 우리 집 전체의 공기질과 생활 환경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신호가 아닐까요?
아, 좋은 관점이네요.
깨끗해진 필터를 끼우면서 다음엔 먼지가 덜 쌓이게 환기도 더 자주 시켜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